서울시가 대중교 서울시가 대중교통체계 이 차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중앙버스 차로가 더 늘어나고 서울역을 비롯한 도심 스물다섯 곳에 대규모 환승센터가 들어섭니다. 김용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칠월 처음 도입된 중앙버스 전용 차로제가 이제는 정착 단계에 들어선 것으로 서울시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올해 망우 왕산로와 시흥 한강로, 경인 마포로 구간에 버스 전용 차로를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이천팔 년까지는 열여섯 개 노선 백구십일 점 이 킬로미터까지 버스 전용 차로를 늘릴 계획입니다. 지금보다 다섯 배 이상 늘어나는 셈입니다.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체계를 바꿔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버스만을 위한 별도의 신호등도 만듭니다.
어, 서울 시민들이 버스 이용을, 어, 보다 편리하고 버스가 정시에 오는 그런 그 버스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통행량이 많은 교통 거점 지역에는 버스 환승센터가 설치 운영됩니다. 예를 들어 영등포구, 구로구, 양천구에서 도심을 향하는 버스는 환승센터인 여의도를 지나도록 해 버스만 갈아타면 어느 곳이든 쉽게 갈 수 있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칠월 일 차 버스 개편으로 적잖은 혼란을 겪었던 시민들은 이번 이 차 개편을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용태입니다.